네, 오늘 이렇게 해서 저희가 사무엘하 7장 1절부터 17절 말씀을 묵상하게 되는 이제 진도에 나왔는데, 예, 오늘 말씀이 바로 그 유명한 다윗과의 언약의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노아와도 언약을 체결하셨고 모세와도 언약을 맺으셨는데 다윗과의 언약이다, 이런 성경에 많은 이야기가 나오는데 바로 그 장면입니다. 또는 다른 말로는 이제 나단의 신탁이다, 그런 표현 들어보셨죠? 하나님께서 나단에게 직접 말씀해 주신 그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이 됩니다. 다윗이 정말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순풍에 돛을 단 듯이 모든 것들이 다 이제 이렇게 진행이 잘 되었습니다. 물론 우리가 웃사의 죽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에 모셔오는 것이 잠깐은 브레이크 걸렸었지만 다시 재시도를 어저께 해서 3개월 이후에 다시 제대로 해서 정말 하나님께 그렇게 큰 정말 예배를 드리면서 온 백성이 함께 정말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축하하는 그런 정말 어제 본문을 봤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정말 명실공히 정말 그 다윗의 그 모든 그 왕으로의 그런 이스라엘 온 백성의 왕으로서의 모든 것을 다 갖추게 되었죠. 백성들로부터 지지도 받고 또 나아가서는 이제 하나님의 법궤까지 모시고 들어왔으니까 거기에 장막을 이제 펴놓고 거기에 이제 하나님의 법궤를 모셔놨으니 이제 정말 신앙의 중심지요, 정치의 중심지요, 모든 것의 그런 중심에 다윗이 이제 왕으로 이렇게 이제 정말 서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정말 모든 것들이 다 이제 갖춰졌는데 오늘 7장 1절에는 그런 와중에 또 하나님께서 주의 모든 원수들을 무찌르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땅에 정말 샬롬이 찾아온 것이죠. 그래서 이제 대내외적으로 아무런 그런 우환이 없고 걱정 근심이 없는 이제 정말 이렇게 그런 평화의 시대가 도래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평안이 정말 또 이렇게 두로 왕이 백향목을 많이 많이 보내줘서 자기의 또 궁도 세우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다 지어놓고 거기서 살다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생각이 드는 거죠. 나는 이렇게 좋은 백향목 궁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궤는, 법궤는 장막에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뭔가 좀 내가 좀 잘못한 거 아닌가. 너무 송구하다, 죄송하다. 하나님이 계시는 곳을 훨씬 더 훌륭하게, 더 멋있게 백향목으로 정말 이렇게 성전을 지어드려야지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백향목을 받을 때 하나님의 성전을 먼저 생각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랬으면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셨을지 모르겠는데, 물론 당연히 똑같겠지만, 그가 이렇게 조금이라도 늦게라도 스스로 그렇게 먼저 생각을 했습니다. 나단이 먼저 얘기한 것이 아닙니다. 그죠? 나단 선지자가, 다윗의 목사인 나단 선지자가, 아니 이래서 되겠습니까? 왕이 하나님보다 더 좋은데 계셔도 되겠습니까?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런가 하지 않았어요. 하여튼 여러모로 참 다윗은 참 기특한 면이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을 향한 그런 정말 열심이 굉장히 특별한 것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그 자기의 뜻을 이야기했을 때 나단이 굉장히 정말 환영하죠. 예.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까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실 겁니다. 그렇게 그의 그 계획을 정말 축복해 줍니다. 그렇죠? 그대로 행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웬걸요, 그렇죠? 그날 밤에 자는데 하나님께서 다윗한테 얘기를 하지 아니하시고 나단 선지자한테 그 밤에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오늘 4절부터 17절까지 그 긴 내용이죠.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사실 이 사무엘 상하를 통틀어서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핵심이에요. 핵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시는지, 다윗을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루기를 원하시는지 그 내용이 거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놀랍습니다. 그렇죠? 한마디로 우리가 볼 때 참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바른 마음을 다시 한번 우리가 가지고 고쳐먹읍시다. 하나님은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해드리려고 하는 그런 것을 정말 은근히 바라시는 그런 분이 아니시고, 하나님은 당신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행하시나 거기에 집중하기를 더 원하시는 분이신 것을 우리가 확실히 압시다. 아멘. 하나님은 그게 바로 복음이죠. 우리가 신앙이 처음에 참 신앙이 들어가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일단 신앙이 들어가게 되면 다윗과 비슷해져요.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다 경험해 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다가 그 열심에 제풀에 죽게 되는, 그리고 하나님을 잘못 오해하게 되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정말 신약에 나오는 그런 유대인들의 그 잘못된 열심, 어저께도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위한답시고 잘못된 시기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데까지 이상하게 성장하게 되는 게 많은 경우에 나타납니다.
그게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잘 몰라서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복음의 핵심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것입니다. 복음의 핵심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겁니다. 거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깨닫고 그 안에 거하는 삶이 신앙생활입니다. 우리 그거 분명히 합시다. 다윗의 이 열심이 잘못된 것이 아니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다윗이 그래서 내가 이제 정말 이 하나님의 성전을 열심히 지어드려야지, 그래서 열심히 일하는 다윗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하나님은 그 뒤에 나오는 이 4절부터 뒤에 쭉 나오는 그 말씀 속에서 가만히 보면은 그 다윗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계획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행하시는지 그것을 잘 지켜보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더 원하셨던 것이에요. 그를 통해서 더 원대한 계획을 꿈꾸시는 그 하나님을 집중해 보기를 더 원하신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십니다. 그죠? 과거부터 쭉 이야기를 하세요. 과거 역사. 예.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너가 지금 내가 살 집을 건축해 준다고? 예. 그 생각은 기특하지만 예. 그 훨씬 이전부터 하나님께서 다윗뿐만 아니라 이 백성들을 위해서, 더 나아가서는 온 인류를 위해서 무슨 일을 행하셨나, 지금까지 행해 오시고 계시고 앞으로도 지금도 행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행하실 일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거죠. 우리 그런 말 있어요. 그죠? 사랑은 내리사랑이죠. 내리사랑. 내리사랑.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하나님이 다윗을 향한 사랑, 즉 다윗 하나님이 인류를 향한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걸 우리 제대로 합시다. 그걸 아는 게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믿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6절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laughs> 역사 공부를 시켜주시죠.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행하셨는지. 그때부터 내가 오늘날까지 집에 살지 않았다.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해왔는지. 정처 없이, 집도 없이, 그렇죠? 장막 안에 떠돌아다니면서 너희들과 동행하면서 너희들 얼마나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내 백성으로 삼기 위해서 얼마나 너희 가까이서 애쓰고 왔는지 그런 말씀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한 번도 내가 어느 지파에게 내 집을 왜 안 지어주느냐라고 내가 얘기한 적이 있느냐. 그리고 이제 직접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을 해라 라고 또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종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시죠. 내리사랑을 강조하시는 것이죠. 내가 사랑을 해도 내가 사랑하지, 그런 말씀하시는 거죠. 은혜를 베풀어도 내가 베풀지. 그래서 여기 몇 절입니까? 8절 이후에 다윗 개인의 인생에서 또 역사를 얘기하시죠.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주어를 뒤바꾸죠. 다윗이 자기가 주어가 되어서 하나님의 집을 지어드린다는 얘기를 하나님께서는 주어를 뒤바꾸셔서 너가 아니고 내가 너를, 너 목동 시절에 내가 너를 데려다가, 내가, 주어가 중요해 여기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백성의, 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내가 너를 삼았어. 내가 너를 데려다가 너를 주권자로 삼았어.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 주어, 굉장히 그 능동적인 그런 동사의 주어를 당신으로 다 대체하십니다. 아멘? 예, 집을 지어도 내가 짓고, 불러도 내가 너를 불렀고, 내가 너를 세웠고, 그 얘기가 23번이나 반복이 돼요. 23번이나. 그래서 이 뒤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의 모든 거기에 동사의 주어는 하나님이 있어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만들었다. 내가 이렇게 너를 세웠다. 내가 너를 불렀다. 그 말씀하십니다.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다. 하나님이 주체자예요. 계속 얘기하시죠. 그리고 내가 너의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다윗은 자신의 열심을 잠시 내려놓고 이 말씀을 잘 경청했어야만 했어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에베소서 말씀을 우리 다 같이 묵상합시다. 외웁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한테 여러분들이 외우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쓰고 있습니다. 지금 한 번 썼어요. 전체 한 번 썼어요. 이런 분도 계시던데 여러분 에베소서 말씀 열심히 묵상하십시오. 예. 특별히 1장부터 3장까지가 정말 오늘 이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과 너무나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도 전혀 모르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미리 이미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셔서 당신의 자녀들로 삼으시기 위해서 어떤 계획을 이루시고 행하셨는지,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야, 다윗은 참 좋겠다. 그 착각입니다. 아멘? 예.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그 말씀이 결국은 온 인류를 향한 말씀이었고 우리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일하시는지 에베소서 1장에 2장에 3장에 얼마나 정말 구구절절이 나옵니까? 그래서 찬송하리로다. 그렇죠? 우리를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정말 그 사랑을 알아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 우리가 할 일이라고는 하나님께 찬송하는 일이라는 얘기예요. 감사와 찬송을 드리면 그게 가장 잘하는 일이라는 것이죠. 일하다가 찬송을 잊어버리는 그런 잘못을 저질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계속 반복됩니다. 그렇죠? 그다음에 또 우리 10절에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예, 다윗의 이야기로 시작해서 점점 더 이 얘기가 확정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얘기를 하시고 결국 그러다가 가장 결정적인 이제 구절은 11절이죠. 예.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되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예, 다윗이 여호와를 위해서 집을 짓겠다고 말씀하신 것을 정면으로 뒤집으셔서 말씀하시죠. 여호와가 너를 위해서 집을 짓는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해서 집을 짓는다는 게 무슨 뜻일까? 다윗은 이미 백향목 궁에 거하고 있는데요. 결국 이것은 그의 왕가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렇죠? 예, 그의 그 다윗 왕가의 계속되는 그런 통치를 얘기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내 뒤에 세워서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할 것이다. 그래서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coughs> 축복이 그 한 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울처럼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몸에서 난 씨를 통해서 계속해서 그의 나라가 견고히 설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너를 위해서 집을 짓는다는 것이 그의 어떤 통치가 영원할 것을 계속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 뒤에 보시면은 나는 그의 나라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히 하리라. 영원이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영원이라는 단어. 어마어마한 이야기죠. 그렇죠?
그래서 14절에 그 영원이라는 단어가 사실은 무조건적이라는 것과 거의 비슷한 얘기죠. 왜냐하면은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아마도 솔로몬을 향해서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자, 그가 나를 위해서 집을 건축할 것이다. 우리 13절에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성전을 지을 것이다. 너의 아들이. 그러면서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겠다. 잘못하면 징계는 할 것이다. 그러나 그렇지만 내가 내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는 빼앗지는 않을 것이다. 사울에게 대하듯이 그렇게 대하지는 않을 것이다. 잘못을 하더라도 내가 징계는 하지만 내 헤세드의 사랑을 거두지는 않을 것이다. 되돌리지는 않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사울과 굉장히 다르게 대할 것이라고 약속을 해주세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예. 엄청난 약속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 말씀 때문에 메시아 사상이 사실 생겨난 거예요. 예. 다윗의 이 나라가 영원할 거라고 약속해 주셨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다윗의 후손으로 통해서 하나님의 이 나라가 계속해서 정말 이 다윗의 나라가 계속해서 영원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지금은 아닌데, 이 다윗의 이 통치 때가 정말 지금은 아닌데 언제 이것이 정말 그렇게 실현될까? 언제 그 다윗의 후손을 보내셔서 메시아를 보내주셔서 이 우리의 나라의 모든 것들을 다윗의 이 시절을 회복하실까? 그래서 메시아 사상이 생겨나지 않습니까? 바로 오늘 바로 이 말씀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누가 직접 연결됩니까? 예, 메시아 되시는 예수님과 직접 연결되죠. 다윗의 후손 예수님과 연결되어집니다. 자, 그 말씀을 오늘 나단이 하나님께 받아서 맨 마지막 절에 나단이 이 모든 말씀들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니라. 그 다음날 나단이 다윗을 찾아갔어요. 다윗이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품었을까요? 아, 이제 마음이 부풀어 있었겠죠, 그렇죠? 이제 하나님께 내가 어떤 집을 지어드릴까? 밤새도록 아마 뭐 잠도 설치면서 정말 그 어떻게 성전을 정말 지을까 막 나름대로 구상을 했겠죠. 그러고 이제 나단을 막 만나서 막 나단이 말을 꺼내기도 전에 먼저 자기의 그런 부푼 그런 플랜을 얘기하려고 막 그랬는데, 아, 잠깐 계시라고 그러면서 나단이 말을 해주는데 영 생각지도 못한 얘기를 듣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다윗의 그 반응은 내일 본문이 되겠습니다. 그건 우리가 내일 살펴보기로 하고, 그렇게 우리 하나님은 내리사랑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전해들은 다윗, 그 마음 속에 우리가 정말 어떤 생각보다도 다윗을 향한, 즉 다윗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그 원대한 계획과 다윗이 품은 계획과를 비교해 보자고요. 예, 스케일이 달라요. 그렇죠? 스케일이 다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품고 계시는 그 스케일이 그렇게 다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시간을 들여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해드릴까, 물론 그 생각도 기특합니다. 헌신할까 기특합니다. 근데 거기에 매여서 우리 인생 낭비하지 말고, 낭비라기보다도 거기에 그냥 매달려서 정말 우리가 허덕이면서 신앙생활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정말 베푸시고 우리를 향해서 부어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가, 그것을 묵상하는데 우리 시간을 많이 드립시다. 에베소서 다시 돌아와서 1장 3절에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내려주셨어요. 다윗이 지금 나단의 이야기를 쭉 정말 들으면서 구구절절이 와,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실 수가 있지? 어떻게 이렇게 하실 수가 있을까? 아, 내가 뭐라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도적으로 내 인생을 딱 정말 나를 택하시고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나? 나를 목동 시절부터 나를 데려다가 나를 택하시고 나를 주권자로 삼은 것까지 모자라서 나를 이렇게 엄청나게 이렇게 정말 영원한 그런 왕권을, 왕위를 계속해서 지켜주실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나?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왜 이렇게 일을 하시나? 그 어마어마한 정말 상상하기도 어려운 그런 이야기가 여기 우리 오늘 에베소 1장 특별히 1장에 그렇죠? 자, 우리를 택하사, 그렇죠? 우리를 예정하사 그리스도 안에서 창세전부터, 아멘, 그의 청사진 경륜을 따라서 우리를 그렇게 당신의 아들들 되게 만드시기 위해서 그렇게 그 많은 일들을 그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가 그렇게 은혜를 부어주신 그런 놀라운 은혜. 다윗의 은혜가 큽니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큽니까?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은혜에 눈을 뜹시다. 우리의 삶 가운데 왜 감사가 없고 안식이 없나? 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죠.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잘 모르죠. 내리사랑을 잘 몰라요. 비가 하늘에서 내리지요. 눈이 하늘에서 내리지요. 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옵니다. 아멘. 예, 오지요. 그것을 그냥 받으면 될 텐데 참 그것을 우리가 받고 누리는 것이 그렇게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렇죠? 어저께 우리가 미갈을 봤습니다. 미갈. 하나님 앞에서 어른인 척하면서 예배드리는 것. 그게 우리의 모습. 웃사와 같이, 그렇죠? 하나님을 보호해야 될 것 같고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내가 열심히 일을 해야 될 것 같고 이제 그런 부분들 우리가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되짚어보고 내 안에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다윗이 고백하듯이 이런 걸 아마 글쎄 이런 걸 말씀을 들은 다음에 시편 23편을 기록한 것 같지 않습니까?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발라주셔서 내 잔이 넘칩니다. 사울의 그 모든 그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것 같은 그런 모든 시련을 다 지나고 정말 나에게 기름을 부으신 그 왕이 되라고 기름을 부으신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진 것들을 다시 돌아보고 이런 정말 하나님의 그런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축복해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무조건적으로 다윗의 그 모든 것들을 축복해 주시는 것을 통해서 정말 내 잔이 넘칩니다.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우리에게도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1장 말씀이 바로 그 얘기죠. 근데 그 복이 정말 그래서 에베소서 3장에 그렇죠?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에게 능히 하시는 하나님이시죠? 다윗이 그런 심정이에요 지금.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이야기고 또 그 복이 많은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열려있는 복이지요. 그래서 바울이 너무나 정말 감격해서 이방인들도 여기에 같이 이것을 누리게 된다. 교회의 그 비밀을 알리면서 하나님의 정말 각종 지혜가 드러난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그러니까 내리사랑은 정말 비가 온 천지를 뒤덮듯이 눈이 그렇게 뒤덮듯이 하나님의 은혜는 무궁무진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어린아이처럼 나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윗과 같은 은혜를 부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인 것이죠. 우리 오늘 하루 다른 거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의 이 넘치는 이 은혜를 우리가 깊이 묵상하는 그런 하루가 됩시다.
그래서 우리 안식합시다. 안식합시다. 이런저런 여러 가지 우리의 염려 근심으로 경직되어져 있고 피곤하고 지쳐있는 우리들. 다윗이 뭘 했습니까? 그렇죠? 한 거 없어요. 그냥 정말 목동 시절에 불러내신 그 하나님 따라서 그 하나님을 정말 생생하게 하나님 앞에서 그냥 살아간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힘들면 힘들다 그러고 힘든 가운데서 정말 어려운 결단을 할 때는 또 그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하나님을 크게, 하나님을 가장 크게 여겨서 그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한 것밖에 없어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싸웠습니다. 하나님 빼면은 설명이 안 되는 이런 인생을 살아온 것이죠. 다윗이 대단합니까? 아니죠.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이 대단하시죠. 그의 이름을 이렇게 정말 훌륭하게 만들어 주실 거라 했는데 그 모든 것들이 왜요? 예, 당신의 이름을 위해서, 당신을 위해서 의의 길로 인도하신 결과지요. 하나님이 그렇게 위대하신 분이시죠. 우리 힘 빼고 힘 빼고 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충만히 우리 푹 젖는 그런 우리 인생 삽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나단의 신탁의 말씀 본문을 우리가 들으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얼마나 참 은혜를 잘 모르는 사람들인지 고백합니다. 저 자신부터 이렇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 은혜를 이야기하지만 저 자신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사로잡혀서 살기보다는 제가 뭔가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야 될 것 같은, 그게 신앙생활인 것 같은 그런 착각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돌봐주시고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셔서 정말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이 원대한 이 아버지 계획과 은혜를 아버지 다윗에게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셨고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주셨다는 것을 아버지 깊이 깊이 묵상하며 그 은혜에 젖어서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그렇게 은혜에 강건해지는 그런 아버지 영혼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